회사 워크숍을 갔다 왔는데 춘천에 갔다 왔습니다. 갔다 온 것을 영상을 열심히 찍어가지고 편집을 한번 해봤는데요. 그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.
자, 오늘 워크샵 되게 기대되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다리 있고 동혁 씨 여기 얼마나 이사님 대표님 여기 앉아. 대표님 이사님 앞에 앉아주세요. 뒤에 가야 되나? 뒤로 넘겨볼까요? 전달, 전달.
전달.
됐나요? 여기 됐다. 이제 다 됐고, 네, 저희도 됐고, 선생님도 됐고.
버스로 도착하고 나서 의암호 둘레길로 일정을 시작을 했습니다.
아니, 날씨가 이렇게 흐린 게 좀 나은 걸 수도 있겠다. 어? 그러니까 더웠으면 걷기 힘들었어. 자, 지금은 둘레길 첫 번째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.
이때 당시 마이크도 좀 어색하고 카메라 촬영도 좀 어색해가지고 이동하면서 촬영을 한다고 했지만은 좀 촬영이 좀 힘들었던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
뭐가? 아, 자전거.
그리고 제 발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걷기에도 좀 힘들었어요.
아, 저기 앞에 케이블카가 있네.
좋습니다.
잠시 쉬고 있어요. <laughs> 아우, 무빙이 장난 아니지.
있을까요?
지금 도착해가지고, 아니, 도착이 아니라 잠시 화장실을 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
넘어간다.
야, 단풍 떨어진다. 야, 이거 단풍 이거 느낌 있는데?
유리 그 다리.
아, 그 유리 얘기했던 게 저거구나.
와.
내가 생각했던 거는 막 흔들다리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 <laughs>
흔들다리면은 네? 무섭죠, 그래도.
무서울 것 같았는데.
근데 흔들다리 다리 정도면은 이거 정도. 근데 괜찮으세요? 이제 유리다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념사진 찍으러 오라고 하셨는데 저는 조금 <laughs> 무서워가지고 가기가 좀 힘들었습니다.
안 해, 안 해.
저는 유리판에 올라가는 것이 좀 무서워가지고 촬영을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촬영을 좀 했습니다.
아니, 조금 많이야.
저의 불편함을 알고 사람들이 그 의자를 준비해서 단체 사진을 겨우 찍었습니다.
지금 단체 사진을 찍고 나서 그 이동을 하고 있어요.
케이블카를 타고 그다음에 밥 먹으러 가는 것까지 하면 1시간 반 정도는 더 걸릴 거라서 배가 고플 수 있으니까 간식을 드시면서 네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드디어 케이블카를 탑승을 합니다.
제가
노란색 선 안으로 신발 집어넣어 주세요. 문 자동으로 닫혀요.
생각보다 케이블카가 빨라가지고 좀 무섭긴 했지만 용기를 내어서 잘 탔습니다.
준비합시다. 네, 천천히. 내려. 선생님하고 재석 씨 먼저 내리고. 도착. 잘 왔어요. 재석 씨 내립시다.
내리셔요.
나 잡아, 나 잡아, 나 잡아. 아니, 좀 됐어. 오, 시원해. 오, 시원해.
서울시.
괜찮았어. 일단 그 올라오니까 되게 공기도 좋고 그 지금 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시끌시끌합니다.
여기서 산을 좀 더 올라갈 수 있었는데요. 저는 발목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카페에 들어가서 바닐라 라떼를 마셨습니다. 넘어간다.
돈이 엄청 빠르네. 이야, 면.